전국에 계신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종현입니다. 2023년 3월 10일 금요경주 예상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3월의 둘째 주 경마 주간입니다. 이제 완연하게 봄이 느껴지는 계절인데 이제 봄이 경마하기 제일 좋죠. 3, 4, 5월달 날도 좀 덜 덥고 그렇기 때문에 금주도 뭐 이제 다음 주는 또 추워진다고 하지만은 따뜻한 날씨 속에서 경마가 진행이 될 것이기 때문에 경마가 잘 되면 뭐 그것보다 더 좋은 일은 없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자, 3월의 둘째 주 시작인 3월 10일 금요 경마일인데요. 편성 구도가 조금 애매한 구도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인 편성 구도가 어떻게 되고 어떻게 공략을 해야 될지 추후에 차근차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많이 누르시고요. 유튜브에서 이종현 쾌도난마 이렇게 검색하시면 됩니다. 문자 서비스 신청 방법은 달라진 내용 없습니다. 동일하고, 그리고 음성정보 서비스도 동일하게 진행이 되기 때문에 참고하실 분들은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3월 10일 금요 경주는 이제 제주와 부산으로 진행이 되는데, 제주 경마는 뭐 대체로 저배당처럼 보여도 배당이 나오는 경주들도 많고 혼전으로 진행이 되는데, 문제는 이제 3월 10일 금요 부산입니다. 문제가 뭐냐면은 1경주도 중배당, 뭐 2경주는 저배당, 3경주는 배당이 나올 것으로 기대를 하고, 4경주도 뭐 약간 배당이 나오는 정도이고, 뭐 또 5경주, 6경주가 저배당으로 진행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7경주, 8경주도 어느 정도의 배당은 기대를 하는데, 여러분들이 생각하셨던 부산 경마보다는 배당이 훨씬 적습니다. 그러니까 하루 종일 어찌 보면은 뭐 제가 배당을 기대하는 경주도 한두 경주가 있는데 그런 경주도 인기마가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하루 종일 10배 이하 배당이 계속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산 경마는 전체적으로 좀 낮은 배당들이 들어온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편합니다. 대신에 일요 교차 경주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리고 좀 이렇게 편성을 섞어놨으면 좋은데, 일요일에는 어려운 경주를 모두 다 모아놓고 또 금요 경주는 비교적 공략이 좀 용이한 경주들을 모아놨기 때문에 3월 10일 금요 경주는 배당이 좀 적게 나온다 하더라도 거기에 맞춰가야 됩니다. 제가 항상 말씀을 해드렸다시피 뭐 중고 배당도 좋고 999 마권도 좋고 다 좋은데 어쨌든 편성 구도가 짜여진 흐름에 맞춰서 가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흐름에 맞춰서 저도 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3월 10일 금요경주 예상방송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시작하는 1경주는 제주 1경주죠. 제주마 6등급 800m 경주거리로 진행이 됩니다.
자, 보시면은 어느 정도 입상권의 윤곽은 가려지는데 3번 강호세계는 데뷔전 입상에 성공을 했고, 그리고 외곽에 있는 8번 엄불랑진도 데뷔전 3착 이전째인 경주에서 입상에 성공을 했습니다. 뭐 두 대 마필이 들어와도 되는 경주인데, 실전에서 가장 많은 변화를 기대하고 있는 말은 5번 고품격입니다. 주행검사를 잘 뛴 말이 아니기 때문에 데뷔전 별로 인기를 얻지 못했고, 또 데뷔전에서도 전체적으로 굉장히 느슨하게 탔어요. 그냥 제어하고 후미권에서 가는 대로만 몰았는데도 경주 종반에 끊기는 양호한 모습을 보이면서 그 정도면은 주행검사 때보다 걸음이 많이 늘어난 걸 모습을 보인 겁니다. 자, 이전째인 경주이기 때문에 이번에는 조금 더 적극적으로 앞선으로 경주를 진행할 거고, 뭐 강호세계나 엄불랑진에 비해서 능력이 밀리는 건 절대 아니기 때문에 이번 경주는 5번 고품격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제주 이경주입니다. 제주 이경주부터 배당마권을 노려보셔도 된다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또 최근에 이제 제주 경마에서 눈에 띄는 배당마가 있을 때는 저도 좀 배팅 강도를 올려라 라고 말씀을 해드리는데, 자, 이번 경주는 제주마 5등급 1000m 경주 거리로 진행이 됩니다. 인기 있는 말들이 뭐 막강한 능력을 지니고 있고 뭐 이기지 못할 상대들은 아니라고 보여집니다. 일단은 외곽에 있는 5번 백호전사가 직전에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여유있게 이겼어요. 10번 게이트에서 선두권 외곽에서 편하게 경주를 진행한 이후에 우승을 했는데 승군 첫 도전이고 그리고 거리 첫 도전이라는 부담감이 있습니다. 4번 야망질주도 직전에 3착밖에는 못했어요. 인기 1위였는데, 그리고 이전째인 경주는 데뷔전에서는 우승을 했고 이전째인 경주에서는 입상에 실패를 했고, 8번 광해전차는 전적이 쌓여가고 있는 말이고 9번 광해군도 마찬가지고, 이런 말들보다 더 세게 노려야 되는 말이 한두가 있습니다. 어떤 마필이냐면은 2번 특급열차입니다. 예. 직전에 9번, 2회전 5번, 3회전 2번. 그러니까 발주기가 좋았을 때는 그나마 충분한 가능성을 보였던 말입니다. 발주기가 좋았을 때는. 그런데 직전에는 9번 게이트에서 외곽만 돌다 끝났고, 자, 이번 경주는 발주기 이점이 있죠. 그리고 상대적으로 다른 도전 마필들에 비해서 감량 이점도 있고 순발력도 있는 말이기 때문에 차분하게 선입으로 경주 진행도 가능합니다. 기본 능력상 인기 있는 마필들에 비해서 전혀 밀리지 않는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경주 조건도 좋아졌고 최근 다시 회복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에서는 주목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주 이경주는 거의 종합지 백판인 이번 특급 열차의 선전을 기대하면서 제주 이경주부터 배당 마권을 노리려고 마음을 먹고 있는 경주입니다. 예, 다음은 부산 1경주입니다. 부산 1경주는 곡산 육군 1200, 이제가 3세가 된 마필들 간의 접종구도로 진행이 됩니다.
실전에서 뭐 어떻게 변할 수는 있겠지만 현재로 봤을 때는 많이 배당이 나오면 중배당 정도 나올 것으로 기대를 합니다. 자, 일단 3번 에브리킹이지는 이제 데뷔전에서 아무것도 못했어요. 그냥 뭐 차분하게 경주를 진행해도 전혀 걸음이 나오지 않았는데 직전에는 차분하게 경주를 진행했더니 이전과는 다른 종반 끈기를 보이면서 배당을 내고 입상에 성공을 했습니다. 어쨌든 기본적인 능력은 있었던 말이고 주행검사 때부터. 5번 장산레몬은 데뷔전을 치르는 시네마 필인데 이제 주행검사 모습은 뭐 그리 아주 좋다 이건 아니지만 어쨌든 뭐 최고도 한 500km 나가고 기본기는 충분히 갖춰져 있는 말입니다. 그 다음으로 인기를 얻는 12번 조돈 파이팅은 데뷔전 인기를 얻었는데 순발력, 경주 종반 탄력, 뭐 가능성을 보이는 정도에 그쳤단 말입니다. 4착을 했고, 자, 제일 세게 보셔야 되는 말은 4번 해버구디어입니다. 다른 거 없어요. 이 말이 주행검사를 1분 3초 때 비교적 잘 뛰었기 때문에 데뷔전 인기 한 4, 5위권으로 팔렸어요. 안 팔린 건 아니에요. 그런데 스타트를 하면서 선두권에 나서려다가 실패를 하고 이후에 선입 3, 4열 외곽으로 계속 돌다가 압도적으로 꼴등을 합니다. 직선주로에서 아예 서버려요. 그러니까는 각질이 무조건 선행을 가야 되는 선행 각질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게 에브리킹이지는 참는 말이고, 그리고 장산레몬도 주행검사 때 막 압도적인 스피드를 보인 말도 아니고 조돈 파이팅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이번 경주 4번 해버 구디어가 선행을 가는데 별로 불편한 게 없어요. 그러면은 선행을 가면 뭐 역시 기본 걸음은 충분히 갖춰져 있는 말이고 훈련된 모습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주행검사 때도 선행을 간 이후에 기본기를 보였던 말이기 때문에 4번 해버 구디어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네, 다음은 제주 3경주입니다. 제주 3경주는 제주마 5등급 1000m 경주거리로 진행이 됩니다. 이번 경주도 역시 배당마권을 저는 기대하고 노립니다. 자, 3번 천하독조는 직전이 출전이 제외되면서 4달 만에 나오는 겁니다. 인기 1위가. 그리고 7번 얼룩동자, 그리고 8번 아자아자. 아자아자는 복승률은 100%지만은 이제 직전에 부담 중량이 좀 높아지니까는 간신히 입상하는 정도였습니다. 얼룩동자는 전적이 쌓여가고 있는 말이고, 그래서 제가 이번 경주 노리고 있는 말이 어떤 마필이냐면은 1번 인류시대입니다. 예. 직전 경주는 7번, 유회전 경주는 8번. 그러니까 발주기가 불리하고 경주 전개를 쉽게 풀어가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경주 종반에 어느 정도 끈기가 양호한 걸음은 항상 보여줬던 말입니다. 그리고 이번 경주 드디어 발주기 이점이 있죠. 내선에서 아주 편하게 경주를 진행할 수 있는 편성을 만났고, 차분하게만 경주를 진행하면은 최근 두 번 무리했던 것보다는 훨씬 더 나은 종반 끈기를 보일 수 있는 말이기 때문에 1번 인류시대의 선전을 기대하는데, 역시 배당은 굉장히 좋은 말이기 때문에 제주 3경주도 중고배당 마권을 기대하고 노리고 있는 경주입니다.
예, 다음은 부산 이경주입니다. 부산 이경주는 국산 5군 1300 중거리 경주로 진행이 됩니다. 인기 있는 마필들이 몇 주가 있기는 한데 그런 말들 가운데 일단 입상권이 가려질 공산이 크기도 합니다. 왜냐하면은 외곽에 있는 이런 도전 마필들이 능력이 조금 모자라요. 이렇게 발주기가 좋은 말들보다. 그래서 발주기가 좋은 말들은 다 인기마죠. 제일 세게 보셔야 되는 말은 어떤 말이냐면은 4번 OK스타입니다. 이 말이 이제 3회전 경주에서 윤영석이 기승을 해서 선행을 나선 이후에 1200을 잘 뛰었고 2회전 경주는 5번 게이트에서 선두권 외곽을 돌다가 거의 꼴등했고 직전에 경주거리를 더 늘렸어요. 1300으로 경주거리를 늘려서 선두권 외곽에 섰는데 7번 게이트였기 때문에 3열 외곽으로 계속 무리했거든요. 그런 후에도 1300 경주거리에서 어느 정도 버티는 걸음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이런 말들이 직전에 잘 뛴 것처럼 보이지만 오히려 OK스타가 뛴 편성이 이런 말들보다 센 편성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선행을 가야 되는데 뭐 이런 마필들 중에 한두가 선두권으로 치고 나가면 그 외곽에서 자리를 잡아도 되고 직전에 1300 경주거리에서 그 정도를 뛰었으면 충분히 이번 경주에 다른 도전 마필들을 이길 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기 때문에 4번 OK스타의 선전을 기대하지만 역시 어느 정도 팔려주는 말이기 때문에 배당상의 메리트는 조금 떨어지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제주 사경주입니다. 제주 사경주는 제주마 5등급 1000m 경주거리로 진행이 됩니다. 인기도는 쭉 분산이 되어 있는 상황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배당은 분명 나옵니다. 서량은 직전은 입상하지 못했지만 2회전에 입상을 했고 3관 우승은 재건받고 오랜만에 나오는데 뭐 예전에 좋은 능력 보였던 말이고, 그리고 8번 노을사랑도 직전에 선행을 갔지만은 경주 종반의 걸음은 상대적으로 부족했고 원래 이제 좀 차분하게 타도 되는데 직전에는 좀 무리하게 탔죠. 자, 그런 가운데 이번 경주 제가 선전을 기대하는 말은 7번 으뜸영웅입니다. 직전 경주에 11주의 공백기가 있는데 제주경마는 이렇게 짧은 기간 휴양기간을 가진 말을 더 조심해야 됩니다. 그리고 직전 경주 상대들이 비교적 만만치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중위권에서 경주를 진행한 이후에 끈기가 양호한 걸음을 보였단 말이고, 그리고 다른 도전 마필들에 비해서 복승률이 떨어지거나 능력이 모자란 건 아닙니다. 약간의 공백기는 있지만은 오히려 컨디션을 잘 조절해서 추임력이 좋은 걸음을 보일 수 있는 말이기 때문에 7번 으뜸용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부산 3경주입니다. 부산 3경주는 국산 육군 1600 장거리 경주로 진행이 됩니다. 국산 육군에서 1600 장거리 경주면 대체로 부진마가 출전하는데 또 금요 경주는 또 이 국산 육군 장거리 경주에도 부진마가 아닙니다. 4전 뛰면서 한번 들어왔죠. 5전 뛰면서 한번 들어왔죠. 썬데이머니는 전적이 적은 말이죠. 토프랜드도 5전 뛰면서 한번 들어왔던 말입니다. 그러니까는 이런 말들이 출전하기 때문에 이렇게 경주거리의 특성상 이런 경주는 무조건 배당이 나와야 되는데 이런 경주도 배당이 나오지 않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이번 경주 선전을 기대하는 말은 4번 플라잉 터치입니다. 예. 스타트는 좋아요. 스타트는 괜찮아요. 땅하면은 선두권에 나선 이후에 막 다른 말하고 뭉치거나 모래를 맞기 시작하면은 뒤로 갑니다. 그리고 맨 뒤에서 다시 추입을 합니다. 그러면은 모래에 대해서 좀 민감하게 반응하는 것도 있고, 이제 아직 이제 뭉쳐서 뛰는 거에 익숙하지 않은 측면도 있습니다. 그럼 이런 말들이 어떻게 가는 게 제일 편하죠? 예. 선행이나 모래를 안 맞게 선두 외곽에서 경주를 진행하면은 이런 말들은 또 무시무시한 걸음이 나오죠. 중요한 게 이번 경주 빠른 말이 없어요. 그리고 굉장히 공격적으로 타는 정두현이의 특성상 무조건 선두권 외곽에 나서거나 선행을 갑니다. 그러면 1600 거리 경험이 없어도 1300에서도 경주 종반에 올라오는 걸음을 보였던 말이기 때문에 충분히 더 나은 능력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4번 플라잉 터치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제주 5경주입니다. 제주 5경주는 제주마 4등급 1000m 경주 거리로 진행이 됩니다. 이번 경주도 보시면은 뭐 기본적인 능력이 있는 여러 두의 마필들이 있지만은 제주 경마가 이런 편성도 굉장히 드물어요. 왜 그러냐면은 이게 다 선행마예요. 선행, 선행, 외곽에 있는 뭐 명품 여왕은 따라가도 되긴 하지만은 기본적으로 앞에 가는 말이고 앞에 가는 말이고 또 여기 보면은 뭐 으뜸진도 빠른 말이고 여기에 뭐 외곽에 있는 다른 도전 마필들 뭐 다 빠른 말이에요. 그러니까는 선행마가 이렇게 많은 경주가 잘 없는데 이번 경주는 희한하게 편성을 그렇게 또 짜놨어요. 그래서 어쨌든 앞에 가는 말들이 접전이면은 쫓아오는 도전 마필들에게 유리한 경주가 진행이 되겠죠. 쫓아오는 도전 마필들 가운데 능력이 제일 좋은 말은 5번 세계스타입니다. 최근에 이제 어떤 편성을 만나도 일정하게 종반 탄력이 양호한 걸음을 보이면서 계속 가능성을 보이고 있어요. 이 말도 14주의 단기 공백이 있는데 제가 항상 강조해드리죠. 단기 공백이 있는 제주말은 더 조심해야 된다고. 이게 인기마면 조심 안 해도 되는데 배당마면 더 조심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짧은 기간 휴양 공백이 있는데 잘 컨디션 조절하고 출전했고, 그리고 이번 경주처럼 앞에 가는 말들이 많은 편성이라면 5번 세계스타가 경주 종반에 충분히 역전을 기대하고 노릴 수 있는 말이기 때문에 관심을 가져주셔야 되는 배당 복병 마필입니다. 예, 다음은 부산 사경주입니다. 부산 사경주는 국산 5군 1200 단거리 경주로 진행이 되고요. 이번 경주는 999 마권을 기대하고 노립니다. 만일 배당이 나온다면 이번 경주가 유일한 배당 마권이 될 가능성이 높고요. 제 기대대로 배당이 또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자, 일단 골드웨이브 발주기 이점으로 앞에서 경주를 진행하면 버티는 말인데 발주기 이점이 굉장히 유리하겠죠. 대신에 이번 경주는 빠른 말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외곽으로 다른 도전 마필들이 막 이렇게 감싸서 돌면 인코스가 결코 유리하지는 않습니다.
자, 외곽에 있는 9번 디아블로킨, 직전에 차분하게 선두권 외곽에서 경주를 진행한 이후에 끈기가 양호한 걸음을 보였는데 기본적으로 모래를 맞지 않게 경주를 진행해야 나는 경우가 보입니다. 1번이 쏘고 9번이 그 외곽으로 따라간다. 그래서 끝난다. 그런 경주는 저는 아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뭐 5번 브래드히트도 순발력이 좋은 말인데 앞선 전개를 펼칠 것이고, 뭐 외곽 있는 다른 도전 마필들도 기본적인 스피드는 있는 말들이 여러 두가 있기 때문에 쉽게 그냥 이 두 대의 마필이 선행과 선입으로 끝날 것처럼 보이진 않아요. 자, 그래서 이번 경주 기대하고 노리고 있는 말은 외곽에 있는 12번 스페셜 히어로입니다. 2회전 경주에서 1300을 잘 뛰어서 제가 직전에 1번 게이트 정도윤일 때 추천했는데 그 당시에는 1번 게이트를 탔던 말들은 모조리 다 망했습니다. 내선 인코스가 워낙에 무겁고 내선만 계속 밟고 오던 말은 직선주로에서 아예 걸음이 나오지 않았는데 직전 1번 게이트가 오히려 독이 됐단 말입니다. 자, 이번에는 발주기가 외곽이에요. 네, 순발력이 있는 말입니다. 선두권에 가담하기 좋아요. 그리고 이런 말들이 앞에 가면은 바로 그 뒤를 쫓아가는 순발력이 있는 말이기 때문에 보내놓고 앞에 가는 말들이 조금이라도 접전으로 경주를 진행하잖아요. 그러면은 스페셜 히어로는 기본 걸음이 충분히 있는 말이고, 뭐 1400에서도 추입을 했던 말이고, 1300 경주거리에서도 끈끈한 걸음을 보였던 말이기 때문에 이렇게 좀 외면받는 순간 이번에는 굉장히 조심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번 사경주 인기마 접전으로 끝날 수도 있지만은 만일 경주 전체 흐름이 꼬이고 이상하게 진행이 됐다. 그리고 앞에 가는 인기 마필들이 고전을 했다. 그러면은 12번 스페셜 히어로가 경주 종반의 끈기가 양호한 걸음을 보일 겁니다. 예, 다음은 제주 6경주입니다. 제주 6경주는 제주마 3등급 1110m 경주거리로 진행이 됩니다. 배당이 나올 가능성이 높죠. 왜냐하면은 멘탈은 직전 경주 대비 부중이 7kg 증가했고요. 그리고 뭐 호승고을 입상을 했지만 한 번씩 들어오는 말이고, 6탄 왕자도 직전에 우승을 했는데 역시 부담 중량은 증가했고, 거서간도 직전에 선행을 나선 이후에 도주 형태로 경주를 진행한 이후에 버티는 걸음을 보였던 말이기 때문에 또 이번에도 앞에 간 후에 버티려는 법은 없죠. 인기 마필들이 보면은 경주 조건이 불리하거나 능력이 앞서 있지 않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주 제가 기대하고 노리고 있는 말이 있는데 바로 외곽에 있는 10번 티로수입니다. 딱 한 가지 능력밖에 없어요. 순발력이 있는 말인데 선두권에 쭉 붙여놓고 그냥 꾸준히 뛰는 게 이 마필의 최선입니다. 이제는 나이도 많고 10살이고. 그런데 이번 경주는 거서간을 제외하면 빠른 말이 많지 않은 구도입니다. 멘탈도 호승고울도 육탄왕자도 순발력이 아주 좋은 스타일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는 거서간이 외곽에서 쏘면 보내놓고 그 외곽에서 차분하게 따라가면은 충분히 선두권에서 버틸 수 있는 편성이기 때문에 10번 티로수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부산 5경주입니다. 부산 5경주는 국산 5군 1800 장거리 경주로 진행이 되고요. 대책 없는 저배당으로 끝날 수도 있어요. 예, 참 한숨 나오는 편성들이 많은데, 일단 5번 인디불패가 직전에 선행을 나선 이후에 뭐 종반에 버티는 정도에 그쳤지만은 어쨌든 뭐 최저 배당 마콘을 지켜내고 입상에 성공을 했던 말이고, 이번에도 앞에 갈 게 유력합니다. 버티겠죠. 3번 러닝워리어 선입으로 쓸 거고, 닥터페로는 직전에 장거리 경주 입상을 했고, 9번 아델스텔라도 11전의 전적을 뛰면서 한 번도 입상하지 못했단 말이지만 기본 걸음은 있습니다. 제일 세게 보셔야 되는 말은 7번 닥터페로. 예. 직전에 10번 게이트에서 다실바가 그 당시에 이제 기승 능력이 별로 좋지 않을 때인데 정말 어처구니 없이 몰았어요. 외곽 돌다가 안으로 들어갔다가 외곽 돌다가 그래도 말이 알아서 뛰면서 들어왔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출전 수수 이렇게 단출하고 정도윤이 타는데 어떻게 타겠어요? 땅하면 그냥 선행 나선 인디불패 바로 외곽에 붙여놓고 타겠죠. 그러면은 당연히 7번 닥터페로는 최근 연속 입상도 이어가고 있고 능력도 있는 말이기 때문에 들어오는 겁니다. 어쨌든 5경주도, 부산 5경주도 배당이 나오는 흐름과는 거리가 있다라는 판단입니다. 예, 다음은 제주 7경주입니다. 제주 7경주는 제주마 2등급 1200 경주거리로 진행이 됩니다. 이 오라 시리즈들이 항상 문제가 많아요. 왜냐하면 막 연승 달리고 있고 말값 비싸고 그래서 출전만 하면은 압도적인 인기를 얻는데 직전에도 압도적인 인기 1위에서 무너지는 바람에 쌍복식 1000배가 터졌어요. 1000배. 그런데 뭐 장기간의 공백 후 컨디션 잘 조율하고 나오기 때문에 인정을 해야 된다. 아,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해요. 그냥 오라 시리즈 들어와서 저배당으로 진행되면은 그냥 하나 틀리죠 뭐. 예. 오히려 무너질 때 제대로 노려서 배당 마권 공략하는 게 낫다라는 판단입니다. 어쨌든 오라 시리즈들은 다 그런 스타일의 말들이고, 제일 세게 보는 말은 5번 제일강산입니다. 예. 승군 첫 도전인데 감량이 좀 좋고, 직전에도 굉장히 여유있게 이겼고, 아직 보여줄 걸음이 많이 남아있는 말이기 때문에 5번 제일강산 놓고, 뭐 오라돌핑이 뭐 현장 컨디션 워낙에 좋고 이상이 없다 그러면은 뭐 5번 4번으로 가야 되지만은 뭐 다른 마권 쪽으로 공략을 하려고 이미 마음을 먹고 있습니다. 예, 다음은 부산 6경주입니다. 부산 6경주는 혼합사군 1600 장거리 경주로 진행이 됩니다. 일단 인기 3강의 마필들이 있죠. 여수파이터, 커먼퍼스트, 레이디 골든. 레이디 골든은 선행 가야 되는 말이고, 커먼퍼스트는 직전에 인기 1위에서 무너졌던 말이고, 여수파이터도 직전에 최저배당 마권으로 팔렸는데 3착밖에는 못했지만은 잘 뛰었습니다. 제일 세게 보셔야 되는 말은 1번 여수파이터입니다.
발주기 2점으로 경주 전개 용이하고 직전 대비 감량 2점 좋고, 커먼 퍼스트는 직전에 지지 말아야 될 상대들에게 졌어요. 여수파이터는 져야 될 상대들에게 졌거든요. 그리고 레이디골드는 선행 아니면 안 되는 말이기 때문에 제일 유리한 말은 1번 여수파이터죠. 근데 1번 여수파이터 놓고 인기 있는 말들이 들어오면은 배당은 없을 텐데 뭐 재밌게 보고 있는 배당 복병 마필들이 들어오면은 그나마 좀 배당이 있는 경주입니다. 그렇다고 이런 마권이 안 되는 건 아닙니다. 제가 안 본다라는 것 뿐이지 이런 저배당이 들어와도 뭐 3월 10일 금요 경주는 할 말이 없기 때문에 어쨌든 1번 여수파이터를 놓고 공략을 하는데 저배당 마권 쪽으로는 안 들어오길 바라는 겁니다. 예, 다음은 부산 7경주입니다. 부산 7경주는 곡산사군 1400 중거리 경주로 진행이 됩니다. 7번 레페르사는 저는 그냥 물음표입니다. 왜 그러냐면은 직전 경주 1200을 1분 12초에 뛰었거든요. 빠른 주로에서. 그런데 잘 뛴 것처럼 보이지만은 경주 종반으로 다가올수록 걸음의 여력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2회전 경주도 선입으로 입상을 했고, 그러니까 따라가도 되는 말이고 1200에서 1400을 뛰는 게 그리 어려운 건 아닙니다. 어쨌든 제 개인적인 판단으로는 1400 경주거리에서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자, 1번 그래핑킹과 알파송당 어메이징 풋 모두 선행마죠. 앞에 가야 잘 뛰는 말들입니다. 접전으로 경주를 진행하겠죠. 그래서 제가 주중방송부터 상대적으로 유리한 게 6번 판타스틱 러브다라고 말씀을 해드렸는데 편성이 이 모양이니까는 판타스틱 러브가 어때요? 인기마가 돼버린 겁니다. 예, 그래도 될 말이 없어요. 예, 누가 선행갈지 어떻게 알아요? 거리 경험 없어요. 일념천하 감량 이점은 좋은데 짧은 경주거리에서도 뭐 그렇게 잘 뛰었던 말 아니에요. 스타에이스도 19조 마방의 마필인데 고전하고 있고, 그래서 6번 판타스틱 러브가 상대적으로 조금 더 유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 다음은 마지막 경주입니다. 마지막 경주는 혼합 3군 1400 중거리 경주로 진행이 되고, 마지막 경주까지 왔기 때문에 메인 승부 한번 붙어봐야죠. 중고배당으로. 자, 보시면은 메인 승부라고 해도 아주 뭐 어마어마한 배당 뭐 이런 배당은 기대를 못합니다. 편성 구도가 그래요. 일단은 강사 자이언트는 거리 경험이 없는데 잘 뛰어요. 예, 막 1200 경주거리 선입으로 경주를 진행해도 경주 종반에 막 탄력 쫙쫙 나오고 들어와야 되는 말입니다. 기본 걸음이 있는 말이고. 4번 캡틴 골드는 뭐죠? 선행마. 무조건 선행 가야 되는 말. 예, 발주기 이점이 있고 상대 마필들 세지 않기 때문에 앞에 가기 용이한 편성을 만났습니다. 제가 제일 세게 보는 말은 5번 언브레이크입니다.
5번 언브레이크. 왜 그러냐면은 일단 3번 캡틴 골드는 선행가이죠. 거리 경험 없죠. 매니피성도 연속 입상을 하고 있는데 이번에는 컨디션은 조금 빠져요. 컨디션이 조금 부족하고 이제 최근에 이제 트렌드가 패출혈로 들어오는 말들이 많은데 그레이트 캡틴도 패출혈로 첫 번째 경주인데 훈련 때 보여주는 컨디션이나 느낌은 뭐 그렇게 좋은 상황은 아니고, 패션 블레이드는 직전에 입상을 했지만 2번 게이트, 2회전 3착을 했지만 3번 게이트, 이번에는 12번 게이트예요. 그러니까는 거리 선행가야죠. 거리 경험 없죠. 다시 말씀드릴게요. 선행가야죠. 거리 경험 없죠. 패출혈로 첫 번째 경주죠. 외곽으로 밀렸죠. 컨디션 빠지죠. 그래서 제일 유리한 말이 5번 언브레이크입니다. 직전에 선두권 외곽에서 경주를 진행한 이후에 1400 경주거리 잘 뛰었고, 이번에도 캡틴 골드가 선행 가면은 바로 뒤를 쫓아가면서 최적으로 경주를 진행할 것이기 때문에 최선의 능력을 뽑아낼 겁니다. 그래서 5번 언브레이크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3월 10일 금요경주 예상방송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다시 한번 말씀해드리지만 편성은 짜여져 있고 그 편성에 맞춰가야 되는 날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3월 10일 금요경주는 조금 낮은 배당이 들어온다 하더라도 여러분들 실망하지 마시고 저도 거기에 맞춰서 갈 테니까는, 그리고 뭐 토요경주, 일요경주는 막 어마어마한 배당들 많이 나올 것이기 때문에 금요경주 좀 낮은 배당 들어온다고 뭐 배팅 강도 많이 올리시면 안 됩니다. 흐름에 맞춰서 조금 이겨놓으시면은 토 일요 경주 더 수월하게 시원시원한 중고배당 마건으로 제가 승부를 볼 거기 때문에 금요 경주보다는 토요 경주, 토요 경주보다는 일요 경주 많이 기대해 주시는 게 금주는 나을 듯 합니다. 네, 어쨌든 3월 10일 금요 경마일 건승하시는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진심으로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